몬스타엑스의 주헌이 참여한 드라마 OST는? 고백. 아이즈원의 원영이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? 여름. 아이즈원의 장원영이 출연한 프로듀스 48의 최종 순위는 몇 위인가요? 1위. 카드의 BM의 실제 이름은 무엇인가요? 김태형. 세븐틴의 우지가 처음 작곡한 곡 이름은? 아낀다. 빅뱅의 곡 중 가장 히트한 노래는? Bang Bang Bang. 엑소의 파워는 몇 번째 리패키지 앨범 곡인가요? 네 번째. 에이티즈의 데뷔곡 제목은? Pirate King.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 Kill This Love는 몇 시간 만에 1억 뷰를 달성했나요? 62시간. 셀레나는 누구의 역을 연기했나요? 제니퍼 로페즈. 세븐틴 멤버 호시의 주특기는 무엇인가요? 안무. NCT 드림의 마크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? 떡볶이. 몬스타엑스의 미국 활동 이름은 무엇인가요? 몬스타엑스. 블랙핑크는 몇 명으로 이루어져 있나요? 4명. 엑소의 울프는 어느 앨범에 수록되었나요? XOXO. AOA의 찬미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어플은? 인스타그램. 방탄소년단의 진의 생일은 몇 월인가요? 12월. 세븐틴의 멤버 중 작곡가로 활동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? 우지. 트와이스의 사나는 어떤 사건으로 인해 유명해졌나요?
떡볶이 사건. 아이유가 23에서 다룬 주제는 무엇인가요? 성장.